안녕하세요. 문서북중 일 학년 학생 여러분. 다음 이제 구 번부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구 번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되어 있는데 이 연립방정식의 모양이 어떻습니까? 분수와 소수를 포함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저희는 분수도 없애고 소수도 없애야 합니다. 그죠? 자, 여기를 일 번식, 얘를 이 번식이라고 할게요. 일 번식에다가 얼마를 곱해주면 좋겠습니까? 제 생각은 일 번식에는 오가 아니라 여기 소수를 없앨 수 있는 십을 곱해주는 게 좋을 겁니다. 일 번식에다가 곱하기 십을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십을 해주면 이가 남죠. 이 와이 마이너스 x, 그리고 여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더 정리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엑스니까 x 더하기 이 와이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번식에다 얼마 곱할까요? 이 번식에도 마찬가지로 십을 곱할게요. 십을 곱하면 x 더하기 이 와이 마이너스 이, 이니까 십이 와이는 이십이죠. x 마이너스 십 와이가 얼마야? 이십입니다. 우리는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면 되겠죠. 두 식을 한번 빼볼게요. x 더하기 이 와이와 x 마이너스 십 와이가 이십입니다. 두 식을 빼버리면 십이 와이가 마이너스 이십사죠. y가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이. 맞습니까? y가 마이너스니까 여기 딱 집어넣어버리면 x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니까 x가 얼마 됩니까? 이가 되겠죠. 그죠? 그러므로 정답은 x는 이, y는 얼마 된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죠. 괜찮습니까? 괜찮죠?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이제 십 번부터 문제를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다음에, 다음에 해가 무수히 많은 연립방정식을 모두 고르면 했습니다. 해가 무수히 많은 연립방정식을 모두 고르면 되어 있죠. 해가 무수히 많은 연립방정식입니다. 어? 자, 어, 해가 무수히 많은 연립방정식이니까 해가 서로 우리가 두 식이 같아지면, 두 식이 같다고 하면 해는 무수히 많게 되는 겁니다. 자, 일 번식 한번 볼게요. 일 번식. 일 번에서 여기 제가 스타, 제가 스타라고 표현한 식에다가 이를 곱해 볼게요. 이를 곱해 보면 얼마 됩니까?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이죠. 얘가 스타입니다.
두 번째 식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이. 이게 원래 있던 투 스타입니다. 어떻습니까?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을 연립을 해도 서로 같은 식입니다. 같은 식이기 때문에 해가 뭐합니까? 하나만 있는 거와 마찬가지죠. 식은 하나인데 문자는 두 개입니다. 해가 뭐합니까? 무수히 많아지는 거죠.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그죠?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이 번은 여기 대입법 쓸게요. 넣어버리면 삼, 일 마이너스 y 더하기 삼 와이는 오입니다. 삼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삼 와이는 오입니다. y가 어떻게 됩니까? 없어지죠. 문자가 사라집니다. 얘는 뭐합니까? 해가 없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삼 번 한번 볼게요. 삼 번도 삼 번 처음 식에다가 처음 식에다가 뭐합니까? 어, 삼을 곱하고 두 번째 식에다가 뭐합니까? 이를 곱할게요. 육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구, 육 엑스 더하기 육 와이가 팔, 뭡니까? 빼버리면 제로가 되죠. 일입니다. 참이야 거짓? 없습니다. 해가 없는 겁니다. 그죠? 사 번 한번 볼게요. 사 번도 마찬가지인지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삼, 삼 엑스 더하기 육 와이가 구 맞습니까? 자, 위의 식에다가 얼마를 삼을 곱할게요. 삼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마이너스 구, 삼 엑스 더하기 육 와이가 구입니다. 맞습니까? 두 식을 뭐 해볼까요? 뺄게요. 빼면 영은 마이너스 십팔입니다. 아니죠? 해가 없습니다. 그죠? 어, 마지막 오 번은 제가 위에다 해볼게요. 오 번 여기다 해볼게요. 오 번에 어, 식 정리하기 위해서 여기 첫 번째 식에다 이를 곱해버리면 이 엑스 더하기, 어, 죄송합니다. 첫 번째 식에다 이를 곱해버리면 x 더하기 이 와이는 얼마입니까? 사입니다. 두 번째 식을 넘겨버리면 x 플러스 이 와이가 사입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이 같아요? 안 같아요? 같다는 얘기는 하나의 식이 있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맞아요? 문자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입니다. 그럼 해가 무수히 많아지는 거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맞죠? 자, 여러분 십 번 문제 풀어봤는데 십 번 문제를 여러분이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함수를 배우고 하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식이 하나인데 문자가 두 개면 해가 무수히 많다. 식이 성립하지 않으면 해가 없다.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가 이제 좀 까다로울 겁니다. 자, 십일 번 문제 볼게요. 어떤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데 호스 A 호스로 십 분 동안 넣고 B 호스로 십오 분 동안 넣었더니 물이 가득 찼습니다. 자, 똑같은 물통에 A, B 호스를 모두 사용하여 물을 넣었더니, 물을 넣었더니 십이 분 동안 물이 가득 찼습니다. A 호스만 사용하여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자, A 호스만 사용하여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이죠. 이 시간을 우리는 X라고 할게요. 자, 여러분들 물통의 양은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물통의 양이 일이라고 칠게요. 그러면 A 호스만 가지고 X분 걸린다고 하면 그 말은 일 분에 얼마만큼씩? X분의 일만큼 들어간다. 물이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리고 여기 다음에 B 호스 사용하여 걸린 시간을 Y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B는? B는 일 분의 Y분의 일만큼 들어갑니다. B죠. 그죠? 우리는 이 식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표현도 좀 유용한 표현이죠. 그러면 A 호스로 십 분 넣고 B 호스로 십오 분 넣었더니 물통이 가득 찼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식은 뭡니까? X분의 일을 십 분 넣고 Y분의 일을 얼마? 십오 분 넣었더니 얼마야? 가득 찼습니다. 괜찮습니까? 음, 괜찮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식은 A, B를 동시에 사용하였더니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을 동시에 사용해서 십이 분 동안 했더니 물이 가득 찼습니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X분의 십이 더하기 Y분의 십이가 얼마야? 일이란 얘기죠. 맞습니까? 자, 이제 빈칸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우리에게 주어진 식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x분의 십 더하기 y분의 십오가 일입니다. 하나하고 x분의 십이 더하기 y분의 십이가 일입니다. 이, 이 식만 주어졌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x하고 y를 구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x하고 y가 분모에 있기 때문에 보기 힘들죠. 보기 힘들다고 치면 여러분들이 문자를 좀 바꿔도 됩니다. x분의 일을 뭐라고 할까요? a라 하자. y분의 일을 b라고 해서 문제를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십 에이, 왜 x분의 일 a를 했으니까 십오 비가 일, 십이 에이 더하기 십이 비가 얼마야? 일. 그럼 식을 양변을 뭘로? 어, 양변을 오로 나눠버리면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오분의 일, 십이로 나누면 a 더하기 b가 십이분의 일 맞습니까? 두 번째 식에다가 이를 곱할게요. 이를 곱해버리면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오분의 일, 이 에이 더하기 이 비가 육분의 일이죠. 이를 곱했으니까 두 식을 빼주면 b는, b는 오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이죠. 삼십분의 일 되겠죠. B가 삼십분의 일입니다. B가 삼십분의 일이니까 A는 십이분의 일 빼기 삼십분의 일이죠. 육십분의 오 빼기 이니까 육십분의 삼, 이십분의 일이죠. 맞습니까? 여러분 보고 계시죠? 그러므로 A는 이십분의 일인데 A가 얼마? X분의 일이었죠. 그러므로 X가 얼마란 얘기야? 이십. B는 삼십분의 일인데 얘가 Y분의 일이었습니다. Y는 삼십. 맞습니까? 이렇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좀 복잡했죠? 그런데 여러분한테 A 호스만으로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걸린 시간입니다. A 호스는 X분이었죠. 그러므로 A 호수만으로 이십 분을 넣어야 물통이 가득 찬다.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되겠죠. 음. 어, 괜찮습니까? 괜찮죠? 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십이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준호네 학교의 작년 이 학년 학생 수는 삼백삼십 명이었습니다. 올해는 작년에 비해 남학생 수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여학생 수가 십 퍼센트 감소하여 전체적으로 열두 명이 증가했습니다. 올해의 여학생 수죠. 그러면 저는 작년 여학생의 수를 X, 작년 남학생의 수를 Y라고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주어진 식이 있죠. 작년에는 학생 수가 삼백삼십 명, X 더하기 Y가 삼백삼십 명 이렇게 주어진 겁니다. 그죠? 어, 작년에 비해서 남학생 수는 이십 명 증가했습니다. 남학생 수가 Y였는데 증가한 거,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얘기니까 Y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했죠? 얼마입니까? 증가한 양이 얼마입니까? 오분의 일 와이만큼 증가했죠. 이십 퍼센트는 백분의 이십입니다. 오분의 일만큼 증가했죠. 그렇죠? 그리고 여학생 수는 어떻게 했습니까? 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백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분의 일 엑스가 되겠죠. 근데 남학생 증가하고 여학생 증가를 서로 합했더니, 증가하면 합했더니 뭐야? 열두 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뭐가 주는 겁니까? 마이너스 십분의 일 엑스 더하기 오분의 일 와이가 열두 명이다. 그럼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와이가 십을 곱했게 되면 백이십이다. 우리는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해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되겠죠. X 더하기 y가 삼백삼십 맞죠? 마이너스 x 더하기 y가 백이십 두 식을 더해주면 이와이는 얼마 됩니까? 이와이는 사백오십이 되겠죠. y는, y는 얼마 되죠? 이백이십오 명이네요. 맞습니까? y는 이백이십오죠. 맞습니까? 그러면 현, 어, y가 이백이십오 명이란 얘기는, 이백이십오 명이란 얘기는 x가, x는 삼백삼십 명에서 빼기 이백이십오 명을 뺀 거죠. 그럼 얼마, 얼마입니까? 백오 명이네요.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궁금해하는 것은 올해의 여학생의 수입니다. 그죠? 그러므로 백오 명에서 빼기 백오 명에 십분의 일 빼야 되겠죠. 어, 이거 틀렸습니다. 계산 실수가 있나 본데요. 여러분들 어디서 실수가 있을까요? 빨간 펜을 한번 찾아볼게요. 빨간 펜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학생 수가 마이너스, 어, 그죠? 두 식을 더해버렸습니다. 어, 아, 여기 선생님이 이를 안 썼군요. 아하, 그쵸? 여기가 삼이 되겠죠? 삼이 되겠죠? 삼을 하면 여기 백오십이 되겠죠. 그죠? 아, 그러면 여기 지우고 다시 할게요. 음, 계산 실수 찾아냈죠? 여기 이를 안 썼네요. 그죠? 그러면 두 식을 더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삼와이가 되겠죠. 삼와이가 되면 y는 백오십이 되겠죠. 그죠? y가 백오십이니까 x는 얼마입니까? 백팔십이 되겠네요. 그러므로 백팔십 곱하기 얼마만큼 감소했습니까? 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쵸? 백팔십에서 빼기 백팔십에 십 퍼센트를 빼야 되겠죠. 백팔십 빼기 얼마입니까? 십팔 명이죠. 백육십이죠. 그러므로 올해 여학생의 수는 백육십이 명이다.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팔 번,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 풀어봤습니다. 문제 풀 때, 어, 저같이 이렇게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실수한 부분 있죠? 어, 고생하셨습니다.